이십 년 안에 또 오지 않을까요? 대만?
잊어버렸잖아, 너. 저번에 와서 샀는데 잊어버려서 또 산 거야.
끊을게, 끊을게요. 짠!
음,
저희 이제 대만 도착했어요. 나왔는데 지금 여기 그 럭키 드로우 하는 줄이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보여드려요. 진짜 진짜 한, 한, 이, 어, 한 삼십 분 무조건?
한 그래도 한 삼십 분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뭐,
아, 근데 이렇게 기다렸는데 꼭 당첨됐으면 좋겠다.
맞아. 되면은 이십만 원인가?
되면은 거의 인당 이십일만 원?
두당?
이십일만 원이면 엄청나지.
좋네.
두근두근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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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앞으로 좀 합시다. <laughs> 빵이야?
음, 너무 빨리 끝난다.
아,
아, 아. <laughs> 저희는 둘 다 꽝이고요. 덕분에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어요.
참.
중국인 같나 봐요.
왜?
중국말로 말을 거니.
응?
중국말로 말을 걸자.
원래 그렇지. 중국 가면 중국말로 말고, 일본 가면 일본말로 말고.
천의 얼굴을 갖고 있지. 저희 대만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위스키샵이에요. 여기는 또 좋은 술이 많다고 해서 들려봤습니다. 공항 근처에 있는 이제 위스키 성지고요. 음, 지금 택시 타고 한 십 분 정도 이동해서 왔어요. 여기 정말 좋은 술들이 많네요. 약간 비밀의 문까지는 아닌데 이 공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들어왔더니 조금 더 가격대가 높은 좀 귀한 그런 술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남편은 아주 신이 났어요. 좋으세요? 음. 사장님이 영어를 되게 잘하셔서 소통도 편하고 아주 친절하시네요. 谢谢。嗯，你觉得我的我的中文好吗？
还不错。
啊，不是。啊，为什么你想来？
嗯，
아, 你的老婆，老婆喜欢韩国，就
去走走。
就 the K drama，韩国电剧，电剧，
嗯，电影movie no drama 电视剧。
电影 movie and drama，네, 电视剧啊。但是韩在韩国没有的帅的男生，<laughs> 没有。
Really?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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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 V?
Just just in the T V, on T V.
<laughs> Really?
When come to Korea, there is so many disappoint. <laughs> Where, where, where? 以前你来过韩国吗？
韩国没有。
啊啊，还没来了。韩国很有意思。是
三百电影。
啊啊。 와, 진짜 좋은 술을 많이 get했는데 문제는 이거 다 못 들고 간다는 거예요. 저희는 두 명이니까. 그래서 다행히 여기 사는 친구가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두고 아마 조만간 다시 대만을 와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오래됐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천구백구십 년이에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와. 그리고 그 사장님께서 콜택시를 불러주셨어요. 다시 오면은 보여주려고 잊지 말라고 <laughs> 사진을 찍었답니다.
저는 어딜 가면 좀 이렇게 많이 사면 꼭 찍어요.
저희는 다시 공항에 왔어요. 저는 한국에서 클룩 사이트에서 이미 엠알티 쿠폰을 사왔어요. 큐알코드 보여드리니까 이렇게 토큰을 주시더라고요. 이 토큰을 찍고 들어왔는데 잘 보고 타셔야 돼요. 기다리다가 먼저 오는 거 탔는데 일반 열차일 수 있어요. 일반 열차는 오십 분 걸리고 어, 익스프레스는 삼십육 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아,
십오 분 빨리 가야죠. 가격은 똑같아요.
구호선 느낌이네.
맞아요. 일단 자리를 잡고.
얼굴 왜 이렇게 까맣냐?
아, 좀 까매졌어.
근데 얘는 먹힐까?
그, 그 뭐지? 새 쫓는 방법이래요. 근데 한국에서도 안 먹혀요. 전 믿지 않았어요.
사람 때문에 쳐다보고.
어, 비둘기 쫓는 방법이래요. 어, 한 마리.
이거 옛날엔, 옛날엔 진짜 먹혔어.
저기다 해봐. 저기다 해봐. 네, 저기다 해봐.
It's cleaning.
And now we're cleaning.
Yeah, so uh, after three minutes, after thirty minutes, you
thirty minutes later, it's four o'clock.
yeah,
But we need to go, go out, so we can't uh, take the luggage.
you can you can take lunch. Yeah.
저희는 시간 절약을 위해 개인 플레이를 하기로 했어요. 전 환전하러 혼자 가볼게요. 저희는 이지카드를 충전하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갑니다.
헬로키티도
이거 헬로키티 오십 주년으로 만든 건데 진짜 귀엽지 않아요? 약간, 약간 대만 약간 중화권 느낌이 있어가지고 샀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까오지에 갈 거예요. 까오지는 융캉제 아시죠? 융캉 거리.
물은
오케이?
이거 어디서 충전해요?
이거 저희는 패밀리마트에서 했는데 편의점에서 다 가능해요. 이십 년이에요. 이 카드가 한번 발급받으면. 그래서 그냥 하나 사가지고 계속 돈 빼지 마시고 쓰는 게 좋대요. 왜냐면 돈을 빼면은 보증금을 엄청 또 내야 되고 수수료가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뭐 이십 년 안에 또 오지 않을까요? 대만?
잊어버렸잖아, 너. 저번에 와서 샀는데 잊어버려서 또 산 거야.
끊을게, 끊을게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 까오지입니다. 근데 그래도 밥 시간인데 사람이 생각보다 없어요. 원래 웨이팅이 있어가지고 의자도 있거든요.
아, 그러네. 의자도 있네. 자기 안에 앉아. Thank you so much.
바로 들어왔어요.
Oh yeah.
오빠 먹고 싶은 게 뭘까?
어, 볼까? 일단.
한번 싹 봐볼까요?
볼까?
찍어 이거. 나는 첫반. 어, 오빠 그 다음에 맥주나 콜라 마실 거야?
맥주 하나 시켜서 나눠 먹자, 그냥.
아, 是有呃啤酒吗？啤啤酒。啤酒。 아, 아, cucumber?
Yeah.
Cucumber, right? 黄黄瓜黄瓜。对对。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첫 번째 메뉴 동파육이 벌써 나왔습니다. 저는 동파육이 제일 늦게 나올 줄 알았는데 예상 외로 얘가 제일 빨리 나왔어. 어, 이렇게 펼쳐서 아 뜨거워.
음! 진짜 부드러워.
됐어?
맛있어.
됐어? 형님 멘트 있죠. 날 추가해줘서 고마워.
왜 계속 그걸 하는지 모르겠어. 오빠가 고수가리. 맛있지?
음, 맛있네. 음.
맛있지?
맥주 한 잔? 짠.
오. 진짜 펄펄 들어가요. 잔도 조그매.
작은 잔은 취하지도 않아 먹어.
<laughs> 아저씨.
약이에요, 약이.
아, 싹싹 들어가는구나.
짜잔.
걷다 보니까 발견한 곳. 이곳은 융캉 공원 바로 앞에 있는 곳인데 작년에 여기를 와서 저 우산을 샀어요. 약간 양산 겸 우산?
양산. 굉장히 작고 가볍고 잘 만든다고 그래서 장인들이 만든다고 그래서 패턴도 되게 다양하고.
드디어 도착한 카품양주. 아주 그냥 화색이 돌아. 뒷모습부터 신난 것 봐.
아, 드디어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네. 딱 일 년 만에 왔네. 웨이팅이 있네요. 이 시간에도.
카품양주예요.
대단하네.
아, 확실히 인기가 많아졌네요.
기다리시는 건가?
아, 실내에 들어왔는데 진짜 원래 여기 좁거든요.
음.
근데 진짜 사람이 그때는 저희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한 네 분 정도 계시고 꽉 차네요.
음. 그러게.
여기 바로 여기 출구 이제 입구인데 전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네. 이거 왜 성지예요?
어, 일단 제일 유명해요. 제일 유명하고 그 백 바라고 그러거든요. 바 뒤에 라인업들.
음.
그게 가장 좋죠. 가장 좋고.
음, 고급 술들이 많은 건가요?
어, 그쵸. 뭐 비싼 거라기보다 그러니까 잘 없는 거 old bottle, old bottle들이 많고 다양하고 이제 대만 한정판 뭐 이런 것들도 많고 올드 맥켈란 뭐 이런 거 많고.
구하기 힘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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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디어
아,
더 몰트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 이
근데 약간 이 정도면은 우리 유튜브 보는 분들 지겹겠다. 하루 종일 진짜 위스키 위스키 해서. 그냥 위스키 데이예요.
오늘은 그냥 위스키 데이예요. 위스키 사는 날이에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응.
그런 날 뭐 일 년에 한두 번 있잖아요.
없어.
들어갑시다.
이거 이렇게 뒤에 해야 돼? 앞에 해야 되나?
뒤에 해야지.
뒤에? 이렇게?
근데 의미가 없어, 이거는. 그
Cask strength 십 년 맥켈란. 굉장히 구형이. 어, 나왔어요, 이제. 음, 요렇게 나왔습니다. 어, 아까 우려했던 결과는 없었어요. 아, half bottle로, half glass로 해서 잘 주셨고, 이렇게 아홉 잔 다 먹었는데, 사실 엄청 비싼 것들 많이 먹었는데, 만 천오십 타이완 달러, 사십육만 원, 사십육만 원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육만 원 정도.
진짜 좋은 술들이었고요.
맞아요.
한국에서 먹으면 제가 봤을 때 백만 원 무조건 넘게 나오죠.
돈 백만 원 넘게 나왔죠. 어, 무조건 넘게 나오고.
백에서, 백에서 백오십? 잘 잊지도 않고.
어, 정말 라인업이 잘 모르는 저도 느껴졌어요.
음. 음, 너무 좋았어요.
아, 여기는 상급이다.
음. 그쵸.
여긴 좀 제가 그래도 많이 따라다녔을 거 아니에요. 보기 힘든 것들이 많았습니다.
음, 즐거우셨나요?
처음 보는 것들. 어, 그럼요.
그럼 됐죠. 저는, 저는 멘트가 아니라 늘 와이프한테 얘기하는데, 저는 와이프가 행복하면 제가 행복하면 같이 와줘서 고마워.
즐거웠죠. 뭐야, 뭐야.
음, 같이 와줘서 고맙고, 사십육만 원.
잘 먹었습니다.
어, 아씨, 내가 샀네? 와이프 생일인, 아, 와, 야, 월급날 넌데 왜 내가 샀냐?
죄송한데 그 열두 시 넘어가지고 계산하는 시점이 이미 열두 시 넘은 시점이어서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 노리실게요.
음. 나가주시겠어요?
아, 나가시는 분은
빨대 다 꽂으셨으면 그만 빼주시겠어요? 구멍 크게 났거든요. 빼주시겠어요? 하여간 오늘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조심히 들어갈게요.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일칠, 일칠부부 화이팅 한번 해? 뽀뽀를 한번 해야 되나? <laughs>
아! 귀걸이도 해주셨어. <laughs> 잠깐 여기 봐봐요. <laughs> 옆머리가 더 웃겨.